사랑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살아가는 방식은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랑을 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존재 근거이며 존재 방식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또 성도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얻게 됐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방식도 사랑입니다. 사랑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 어떤 열정과 헌신도 사랑보다 더 앞설 수가 없고 우선되어서도 안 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저희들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다. 사랑, 그런 이야기. 그 다음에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하는 사람은 다 하느님에게서 났고 하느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안대요. 따라서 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이 요한 사도의 하나님과 하나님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반열에 세워놓는 그런 모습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뭐냐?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 운전기사가 운전을 못한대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농구 선수가 농구를 못해요. 농구를 못하는 농구 선수. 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야구를 못하는 야구 선수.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이 되나 보죠? <laughs> 마찬가지예요. 사랑을 못하는 그리스도인. 이거는 조합이 안 됩니다. 적어도 이 말씀에서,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을 비추어 본다고 하면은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나 사랑을 못하는 그리스도인과 똑같은 그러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성경 말씀이 안 나오네. 예.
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랬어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그러한 것들을 할 것이냐. 주일날 예배 나오는 사람, 또 기도할 줄 아는 사람, 뭐 봉사하고 헌신할 줄 아는 사람, 또 헌금 잘하는 사람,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우선돼야 되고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그런 가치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규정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뭐냐면 사, 사랑함. 그래서 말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들 스스로에게 사랑이 없다고 느껴진다고 하면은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의 그런 심정을 우리가 헤아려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 사랑을 율법의 완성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 그랬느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자신들의 존재 이유와 근거로 사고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켜내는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사고했던 사람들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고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정말 율법을 지켰습니다. 얼마나 잘 지키려고 노력했느냐. 이마박에다가 붙이고 다녔어요. 그리고 손목에다 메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문 옆에다가 문, 문기둥 옆에다가 말씀을 달아놓고 들어갈 때 거기다가 뽀뽀하고 나올 때도 뽀뽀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율법을 온전하게 지킨다고 했지만 열정과 율법을 지키려는 열정과 노력은 대단했지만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다 지켜내지를 못했고 오히려 자신들의 죄만 드러내는 역할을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율법으로는 죄를 의식할 뿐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저희들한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 사랑을 확인하려고 했던 유대인들, 그 사랑에 오류가 생긴 거예요. 그 사랑에 오류가 생겼다라는 그런 이야기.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율법을 묵상하고 율법을 외우고 또 율법을 지키려고 발광을 했지만 오히려 그 율법주의자들, 그들은 어떻게 됐느냐? 자기 의에 빠져가지고 이웃에게 상처를 주는 그러한 오류를 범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랑이 생략되고 사랑이 제외된 그러한 율법 또 계명을 지키는 행위는 이웃에게 상처를 주고 말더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저희들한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이죠. 사랑은 이웃에게 무엇을 입히지 않습니다. 무엇을 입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잘 묵상해 보십시오. 어떠한 경우에서도 사랑, 믿음, 헌신, 뭐 봉사 이런 것을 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통해서 혹시 이웃에게 상처가 되고 해를 입히는 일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사랑이 아니래요. 이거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 속에 잘 적용시켜 나갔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한다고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열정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저희 선배 목회자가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네는 목회를 어떻게 하는 게 잘한다고 생각하나? 예, 열심히 해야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죠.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면 자네도 상처받고 교인들도 상처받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실하게 해. 성실하게. 나는 그때까지 열심히 하고 열정적으로 하는 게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열심과 충성, 열정 이거 좋습니다만은 거기에 사랑이 빠지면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이웃에게 해를 주는 저주가 되고 재앙이 된다는 사실, 이걸 우리가 꼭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따뜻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건넬 줄 알고 어떠한 경우에서도 용서하고 이해하고 포용할 줄 아는 그런 사랑의 기술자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아닌가. 오늘 본문은 저희들한테 그렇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랑과 유대인들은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으로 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결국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열정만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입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성서는 저희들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자 훈련을 하면서 지난주에 그런 공부를 했어요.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그랬는데 회개해야 될 죄가 뭔가? 보니까요, 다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다 성실해요. 그냥 성가대도 하시고 그냥 식사 당번도 하시고 늘 기도하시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는 <laughs> 사람들이에요. 근데 뭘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뭘 회개하라는 거예요? 매일 회개하라는데.
근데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하면서 깨달은 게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회개해야 될 죄는 무슨 뭐 강도짓을 하고 도둑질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뭐 이런 그런 것만이 회개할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일입니다. 하나님하고 어떤 일이요? 관계없는 일. 아, 그게 바로 우리가 회개해야 될 죄목이구나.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이렇게 뭐, 뭘 훔쳐가거나 뭘 누가 해코지를 해야 뭐가 이렇게 죄가 성립이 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죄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관계없이 행한 일들, 그게 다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일이라는 그런 이야기. 왜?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내 마음대로 행한 것이, 그것이 좋은 일이고 나쁜 일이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것 자체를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성서는 저희들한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열정과 헌신, 그 모든 것은 그 행위의 옳고 그름을 떠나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위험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이 바로 뭐냐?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로 뭐냐? 이러한 사랑, 이러한 사랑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마음에 품고 그러한 사랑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이웃에게 해를 주고 상처를 주는 위험한 사랑, 왜곡된 사랑, 그런 사랑이 아닌 진정한 사랑, 계명을 지키는 것보다 우선돼야 될 그런 사랑의 모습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사랑의 빚을 저희들한테 언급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사랑의 빚. 예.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이죠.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무엇을 지지 마십시오? 빚을 지지 마십시오. 빚이라는 것은 오페일로라는 그런 단어로, 어, 단어를 번역한 건데요. 신세를 진다라는 그런 이야기. 갚아야 할 의무를 진, 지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빚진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의미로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저 사람은 빚쟁이야. 굉장히 듣기 싫죠, 그죠? 굉장히 듣기 싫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신세만 지고 사는 사람, 이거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꾸어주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러면서 살아. 그렇게 넉넉하게 살아야죠. 맨날 신세를 지고 꾸고 살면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빚지는 것이 세상적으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도 부정적인 것만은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사랑의 빚만은 괜찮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랑의 빚은 괜찮대요. 누가 여러분들 사랑하면은 그냥 다 받아들이대요. 거부하지 말고. 그리고 사랑을 받아야지 사랑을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도 일종의 에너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밥을 먹어야 일을 하듯이 사랑을 많이 받아야, 사랑을 많이 체험해야 우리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랑은 여러분들 거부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 누군가 여러분들을 정말 아, 진심으로 위하고 아껴준다고 하면은 그냥 다 받아들이세요. 그 빚은 얼마든지 줘도 괜찮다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나는 사랑하는 것도 싫고 받는 것도 싫으니까 나 혼자 그냥 그렇게 살 거야. 그건 아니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랑의 빚은 얼마든지 지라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한테 주는 의미가 뭘까요? 한마디로 요약을 이렇게 해봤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사랑만 하며 사십시오. 그래요. 사랑만 하며 살라라는 거예요. 다른 빚은 가급적이면 지지 마세요. 그러나 사랑의 빚만은 예외입니다. 얼마든지 사랑의 빚은 지십시오. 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바로 뭐냐? 이 땅에 살면서 사랑만 하며 살라는 그런 이야기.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은 한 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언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지 모릅니다. 이 세상을 떠날지 모릅니다. 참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참 짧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사는 게 가장 잘 사는 것일까요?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사랑만 하며 사십시오. 사랑만 하며 살기에도 너무 짧은 우리의 인생, 너무 짧은 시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사랑만 하며 살기에도 부족하고 사랑만 하며 살기에도 부족한데 언제 미워하고 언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며 살 틈이 언제 있냐는 그런 이야기. 자, 문제는 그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감당하느냐라는 그런 이야기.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냐? 바로 그렇게 사랑만 하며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계명을 온전하게 지켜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시켜 나가는 것이지요. 교회 하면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아, 그 사람들은 사랑의 기술자들이야. 정말 어떤 경우에서도 넉넉하게 마음 따뜻하게 사람들을 품어주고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줄 아는 그런 사랑이 충만한 사람들이야. 마음 따뜻한 사람들이야.
이런 이야기를 다 듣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과 우리 매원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교회 사람들은 진짜 똑똑해. 소용없습니다. 아유, 똑똑한 거 많아서 먹을 것도 많겠다. <laughs> 그렇게 흉본다니까요. 그 교회는 참 따뜻해. 사랑이 참 많아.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랑에, 그러한 사랑에 오류가 생기고 왜곡이 생기면 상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최소화시켜 나가면서 사랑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한 가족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한 가족처럼. 누가 나한테 잘못했고 누가 나한테 좀 음, 굉장히 섭섭한 말을 하면은 그 사람을 어떤 모르는 교인으로 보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우리 형님, 우리 누님, 내 동생, 우리 엄마, 아버지로 바라보면 그 해결이 금방 됩니다. 그게 바로 한 가족이 주는 의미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러면은 그러한 사랑, 어떠한 경우에서도 사랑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랑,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지, 우리와 결심, 우리의 훈련과 우리의 마음 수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서는 저희들한테 가르쳐 줍니다. 값없이 조건 없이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 사랑의 증거인 십자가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사랑의 세례를 받아야 돼요. 아, 내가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었을까? 라는 그러한 십자가의 세례를, 십자가의 사랑의 세례를 여러분들 받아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진정한 사랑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런 글 가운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초등학교 아이들 시험 문제. 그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학생 시험 문제 이런 게 났어요. 부모님이 왜 우리를 사랑할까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 <laughs> 계시죠? 부모님이 왜 우리를 사랑할까요? 그랬더니 그 학생이 답을 뭐라고 썼냐 하면요. 뭐라고 써야 돼요? 자식이니까 뭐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 학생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다가 뭐라고 썼느냐? 다.
부모님이 왜 우리를 사랑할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나를 사랑하지? 맨날 뺀질뺀질 말도 안 듣고 그냥 시키는 거 하나도 안 하고 맨날 사고만 치고 거짓말도 가끔 하고 그렇게 속색이고 그렇게 그냥 말썽쟁인데 왜 나를 사랑하지? 그러게 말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 사랑에 대한 깊은 깨달음과 묵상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어떤 교우가 저한테 그런 문자를 보내주고 제 마음에 큰 울림을 얻었습니다마는 한 사람의 구원마저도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을 하면서 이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 세상에 나 하나만 있어도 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 것이라는 그런 사랑에 대한 그런 확신, 그것이 명확해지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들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기도 하지만은 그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은 나 하나, 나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충분히 그러셨을 분이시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 그런 주님을 만나고 그러한 주님을 묵상하니 나오는 게 눈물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그런 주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런 십자가의 사랑의 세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사랑만 하며 살 수 있는 거죠. 이 한 시간 나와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계속 두들기고 여러분들을 초대하십니다. 뭐라고 초대하실까요? 아무개야, 사랑만 하며 살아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두들기고 이 시간도 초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고 내 마음의 상처와 미움과 증오와 시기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성찰해 봤으면 좋겠어요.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의 심정, 그 심정을 아, 마음에 깊이 묵상하면서 사랑만 하기를 갈망하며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사랑만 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